노무현 전 대통령이 산 육십삼 년의 인생은 말 그대로 파란만장했습니다.
결코 굽히지 않는, 결코 굴복하지 않는, 결코 타협하지 않는 살아있는 영혼이.
바보 노무현이라는 말이 유행했을 정도로 그는 고비 고비마다 때론 우직하게 또 때론 거칠게 그를 가로막은 장벽들을 부숴나갔습니다. 그때마다 상처를 입기도 하고 또 주기도 했습니다.
지방자치단체 권영동 의장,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에 대한 평가가 그랬듯이 그의 죽음을 놓고도 말이 엇갈립니다. 어떤 외신은 한국 정치의 비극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노 전 대통령은 죽음으로 삶을 마감한 오늘, 그가 그렸던 또 꿈꿔왔던 사람 사는 세상은 어떤 것이었는지, 그리고 그런 세상을 향한 그의 걸음 하나하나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지, 우리 역사는 또 큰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.